안녕하십니까? STraffic IR 담당 임웅준 이사입니다. STraffic 2023년 3분기 실적발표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금번 실적발표 설명회에서는 23년 3분기 당사의 경영성과와 주요 사업에 대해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23년 3분기 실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사의 3분기 매출액은 229억원을 기록하였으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3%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5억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23년 누적 매출액은 808억원이며 누적 영업이익은 50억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수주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사는 23년 9월 말 기준 신규 수주 856억원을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23년 9월 말 수주 잔고는 2,073억원을 기록하였습니다. 3분기 수주 현황을 자세히 살펴보면 국내에서는 인천공항 스마트패스 시스템 구축 사업 수주와 더불어 전 사업 분야에서의 다양한 신규 수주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는 기존 미국 WMATA 사업의 연장선인 워싱턴시 지하철 BPS 사업 등을 수주하며 지속적으로 해외 사업에서 실적을 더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23년 3분기 국내외 주요 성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국 워싱턴시 지하철 BPS 사업 수주입니다. 해당 사업은 당사가 2019년 기수주한 미국 워싱턴시 지하철 AFC 구축 사업의 연장선으로 무임승차를 방지하기 위하여 기존 fare gate의 barrier를 swing door 형태의 새로운 barrier로 교체하는 사업으로 파일럿 사업에서 무임승차율이 70% 감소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중 워싱턴 지하철 전체 역사에 설치할 예정으로, 이는 발주처의 요청에 따라 당사가 제안한 새로운 barrier의 효과로 인한 것으로 발주처에 다시 한번 당사의 기술력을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며, 미국 내 타사 지하철 운영기관에서도 매우 관심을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두 번째로는 광주 도시철도 2호선 1단계 LTER 구매 설치 사업입니다. 당사는 광주 도시철도 2호선에 차세대 통합 무선망 사업 단말을 공급하는 사업을 수주하였습니다. 해당 사업에서 철도 통합 무선망인 LTER 차상장치 및 휴대용 단말기를 동시 공급할 예정이며, 해당 장치의 관리를 위한 차상장치 EMS 서버와 FOTA 서버까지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와 같은 광주 도시철 2호선 1단계 수주를 통해 추가 레퍼런스를 확보하여 향후 2, 3단계 및 1호선까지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23년 ITS 혁신기술 공모사업 원주권역 국도교통관리 고도화 사업입니다. 해당 사업은 국가에서 신기술 및 서비스 고도화를 통해 국도교통관리 고도화 및 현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당사는 원주권역 국도를 대상으로 교통관리 고도화를 위한 현장 및 센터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정보 제공 서비스 및 교통 효율성의 고도화를 기대할 수 있으며, 추후 이어질 ITS 혁신 기술 사업 발주에 대비한 레퍼런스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금번 분기는 당사의 주 사업 분야에서의 새로운 트렌드에 발맞춘 사업들을 수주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한 새로운 사업들의 추가 수주를 위해서 관련 레퍼런스의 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당사는 이러한 흐름에 맞추어 새로운 사업 영역에서 당사의 입지 확보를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이것으로 당사의 2023년 3분기 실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사의 신규 및 글로벌 사업에 대한 내용은 부록에서 참조 가능하시며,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의 이메일 주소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투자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